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라스탁입니다. 오늘은 중국 플랫폼 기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디디추싱과 관련해서 중국 당국이 계속해서 규제를 발표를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이 다른 인터넷 플랫폼 기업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 때문에 이제 홍콩에 상장된 이런 플랫폼 기업들의 주가가 좋지 않은데요. 디디추싱에 대한 어떤 사건 내막, 그리고 이런 부분이 앞으로 플랫폼 기업에 미칠 영향들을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중국 국내에서는 이 디디추싱 이슈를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앤트 파이낸셜보다는 사실 더 심각한 급으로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디디추싱이 중국이 아니라 미국에 상장을 해서 중국 정부가 화났다라기보다는 배후에 더 많은 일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이 뉴스를 봤을 때 화가 났어요. 공산당은 왜 이럴까? 공산당이 원하는 게 뭘까? 좀 더 자세한 내막을 알고 보니까 이 디디추싱이 이 중국 공산당의 상식을 벗어나는 행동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IPO 시기를 좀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7월 1일이 바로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이었습니다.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인들이 마스크도 안 쓰고 4만 명 이상이 그 천안문 광장에 모여서 우리가 얼마나 이 코로나에 성공적으로 대응을 했는지 이렇게 뽐낼 수 있는 행사였죠. 근데 이런 큰 행사를 준비하기 바로 전날 디디추싱이 IPO prospectus 제출한 지 20일도 안 돼서 바로 미국 증시에 상장을 합니다. 공산당이 앞에서는 복종하고 뒤에서는 배반한다 라고 디디추싱의 사건을 표현을 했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뒤통수 쳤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사실 처음에 디디추싱이 미국에 상장을 할 때 그렇게 공산당 측에서는 말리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과학창업판을 설립을 했는데도 미국에 가는 게 그렇게 달갑지는 않았겠죠. 실제로 현재까지 올해에만 37개의 중국 기업이 미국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꼭 이렇게 가야겠니 이런 생각을 했겠지만 말리지는 않았다고 해요. 다만 좀 준비를 충분히 해서 상장을 미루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했고, 디디추싱은 일단 앞에서는 알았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모든 공산당원들이 그 창당 행사에 바쁜 와중에 6월 30일에 기습적으로 IPO를 진행을 합니다. 중요한 그 정치적인 행사를 앞두고 IPO를 했기 때문에 일단 정치적으로 굉장히 공산당을 어떻게 보면 무시했다라고 받아들여질 수 있는 타이밍이고요. 항간에 따르면 텐센트랑 알리바바도 이 디디추싱의 IPO 연기를 좀 권유를 했다고 하는데, 현지에서 도는 루머니까 사실 여부는 알기가 어렵죠. 근데 어찌됐든 이런 공산당의 뜻을 무시하고 디디추싱은 결국 IPO를 단행을 하게 됩니다.
공산당은 기다렸다는 듯이 전체 앱스토어에서 디디추싱 앱을 내렸고요. 7월 10일에는 디디추싱 모회사가 가지고 있는 25개 디디 관련한 앱을 다 앱스토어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네트워크 보안 심사법 의견 수렴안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내용에 따르면 유저 수가 100만 명 이상인 플랫폼 기업이 해외에 상장을 할 때 중국 당국의 심사를 거쳐야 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대부분 중국의 앱은 유저가 기본 100만 명은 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플랫폼 기업들 너네 해외 상장할 때 우리 심사 거쳐라는 의견이 되겠고요. 중국 본토 IPO에서 해당하는 심사제를 이제 미국에도 적용을 하겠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중국 당국이 일단 경고를 내리고 너네가 시정을 하면 이에 맞는 조치를 해주겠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앞뒤 경고 없이 바로 앱스토어에서 내렸기 때문에 중국 당국이 지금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상태고요. 이게 최종적으로 어떻게 처리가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이슈긴 하지만 단기간에 끝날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디디추싱의 이슈와 관련해서 이렇게 중국 당국이 IPO를 좀 연기를 시킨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데이터 보안이 가장 핵심인데요. 중국은 플랫폼 경제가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중국 당국은 어느 정도 개인정보 침해나 이런 부분을 인정을 해줬어요. 눈 감아준 부분이 있죠. 텐센트나 알리바바, 다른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이 성장을 할 때 개인정보와 관련해서 그렇게 태클을 걸지 않았는데 왜 이제 와서 이렇게 디디추싱에 대해서는 엄격하냐? 왜냐하면 일단 디디추싱은 모든 지리적인 정보, 누가 어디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의 정보를 다 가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 예전에 디디추싱 기사가 승객을 살인하거나 성폭행을 한다거나 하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전체 주행을 녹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수 있는 소지가 다분하기 때문에 다른 전자상 거래나 쇼 비디오나 이런 플랫폼과는 좀 더 차원이 다른 정보를 디디추싱이 가지고 있어서 좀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고요. 물론 디디추싱이 이런 핵심 정보를 모두 미국에 넘겼을 거라고 생각은 되지 않지만 지금 계속해서 조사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디디추싱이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우버 차이나랑 합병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중국 정부가 그 반독점법을 그렇게 심각하게 시행을 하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제동을 걸질 않았는데요. 정말 디디추싱의 어떤 데이터 결함이나 유출 이런 소지가 있다면 이전에 진행했던 합병 문제를 다시 끌고 와서 추가적인 규제를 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사실 시장에서 더 우려하는 부분은 이 규제가 다른 쪽으로 확장될 수 있을지의 여부입니다.
중앙정부 입장에서 중국 기업들이 미국에 상장하는 거를 좀 더 엄격하게 관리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CAC가 의견 수렴안에 나섰고요. 그리고 디디추싱 규제 이외에 중공중앙 그리고 국무원 딴 판공실에서 중국 기업들의 해외 상장 감독을 강화하겠다라는 뉘앙스를 밝혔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플랫폼 기업들 아니면 앞으로 이제 상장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의 상장이 당분간은 좀 중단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들은 당연히 다 홍콩으로, 더 나아가서는 과학창업판으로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 ADR로의 상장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 플랫폼 경제가 거의 미국에 비등할 수 있을 만큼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산업을 망가뜨리거나 억누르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 플랫폼 기업들이 너무 과도하게 확장을 했고 이 디디추싱이 본인들의 말을 듣지 않고 상장을 감행한 거에 대해서 중국 공산당은 굉장히 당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전에는 어떻게 이렇게 좀 권유를 하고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말을 들었는데 어기고 이제 미국에 IPO를 한 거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을 계속 놔두면 아마 이런 사례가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이 부분을 많이 우려를 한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 지금 자본의 무질서한 확장을 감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보면은 알리바바나 텐센트들이 계속해서 500개, 800개 넘는 기업들의 지분을 인수를 하고 사이즈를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의 커지는 것, 자신들의 통제 범위권 밖으로 가는 거를 우려를 한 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데이터를 이제 개별 산업단에서 등급을 나눠서 어느 부분은 국내에 두고 어느 부분은 해외에 둬야 될지 이런 등급 분류를 시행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기업이 아니라 정부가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중국 공산당의 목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종합해서 보면 계속해서 이 플랫폼 기업들이 자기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도 이런 규제는 좀 지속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국, 홍콩 동시에 상장된 플랫폼이 있다면 미국보다는 홍콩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짜이젠!